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2월 10일 버스가 지나갑니다. 오전 11시 12분이고요. 지금 307동을 시작으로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해요. 307동 오전 11시에는 A라인은 해가 잘 들고요. 그리고 쭉 가볼게요. 정남향임 C타입 또 해가 잘 드는 것 같아요. 저기 근데 창문 열려있는 데가 있어요. 창문은 왜 열려있는 거지? 네, 창문 열려있는 데가 있고요. 지금 자동차도 많이 있는 것 같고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여기 왔어요. 왔는데 중간중간 창문 열린 데가 많네. 네, 이렇게 해가 잘 듭니다. 지금 오전에는 307동, 6동은 C타입하고 이쪽이 1호 라인이 A타입인가요? 그쪽은 해가 잘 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기 4호 라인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후문 게이트가 되게 큰 것 같은데 사람들이 작은 것 같다고 걱정을 많이 하던데 저는 그래도 좀 큰 것 같습니다. 네, 지금 4호 라인은 그늘이 지네요. 네, 그늘이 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쭉 가보겠습니다. 네, 쭉 가서 한 바퀴 돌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해서 4호 라인은 꼭대기층 빼고 다 그늘이 지네요. 오전에는. 아마 오후에는 해가 다 들지 않을까요? 네. 네, 여기 후문 게이트에서 이렇게 쭉 둘러보는데요. 87번 버스가 지나가고요. 요 앞쪽 view입니다. 논밭 view예요. 논밭 view. 저기 뱀곡산이죠. 뱀곡산이 있고 요 앞에도 도로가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요. 도로도 있고 여기는 논밭 view고 저 언덕 위에 무덤도 조그만 게 보이긴 하네요. 한두 개 보이고 뭐 이렇게 길을 가고 있습니다. 길은 다 정비된 것 같고요. 저기 LH는 입주가 다 끝났다던데 네, 이렇게 공사들이 지금 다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빨리 걷는 건 아니고 제가 걸음이 빠른 편은 아니거든요. 빠른 편은 아니니 한번 보겠습니다. 학교까지 거리도 궁금한데 그쵸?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도 307동이어가지고 아이들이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꽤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 공원은 조금 지나면 예쁘게 자리 잡을 것 같네요. 네. 지금 이렇게 계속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각자 살 동에 그늘진 거 한번 보시라고. 네. 오전 11시에 저 뒷동은 몇 동이죠? 해가 다 지네요. C타입도. 네, C타입인데도 해가 다 지는 것 같고요. 팔이 아파요. 핸드폰 들고 있어서. 이렇게 풀 영상 찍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저는 근처에 사니까 이렇게 한번 볼 수라도 있지만 멀리 계신 분들은 못 보니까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공원. 이미 공원 어느 정도 다 조성이 된 것 같아요. 벤치도 다 있고 나무들도 다 심어놨고 바닥에 타일도 다 정리가 되어 있네요. 네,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들 그늘지는 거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몇 동이지? 요거는 벌써 그늘이 하나도 안 지네요. 해가 방향이 좀 틀어져서 그런가? 네, 그러고요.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조그만 게 저희 아파트 상가인 거죠? 네, 아파트 상가입니다. 네, 아주 조그마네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몇 개 편의점하고 뭐 한두 개 들어오면 끝날 것 같긴 한데, 근데 저기 여기 LH 상가에 편의점이 들어와서 저기도 편의점이 들어오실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맛있는 음식점이 들어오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는. 네. 여기는 뭐지? 여기도 공원인가요? 네, 이렇게 공원이 있는 것 같아요. 잠깐 멈춰보겠습니다. 팔이 아파요. 이렇게 지금 여기 쪽 동은 해가 다 잘 들어가네요. 저녁 아침 11시쯤에. 저기가 우리 아이들이 다닐 학교의 부지잖아요, 저쪽이. 네. 그리고 여기는 신호등이 그 전부 한꺼번에 켜지는 신호등인 것 같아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애들한테는 오히려 더 안전해서 이 신호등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길을 좀 건넜다가 다시 찍을게요. 네, 전체 다 신호등이 파란불로 바뀌어서 길을 건너고 있습니다. 좀 멀리서 찍으려고 대각선 쪽으로 건너가고 있고요. 여기 앞쪽에는 편의점, 그리고 돈가스집? 아, 저 멀리 돈가스하고 H 뭐 그 치킨집 하나 들어왔더라고요. 그리고 무슨 샐러드 가게도 들어왔네요. 그런 것 같아요. 커피숍도 있는 것 같고. 와, 높다. 내년에 올해 가을에 입주할 건데 좋네요. 여기 상가 보여. 상가는 진짜 조그마네요. 네, 그래도 알차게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뒷동은 어쩔 수 없나 봐요. 뒤에 있어서 좀 그늘이 지긴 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우리 정문이죠? 네, 정문샷 한번 찍고. 네. 여기가 정문이고 저렇게 가면 길을 좀 건너야겠어요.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전철역까지 가보려고 했는데 전철역까지 못 가겠고요. 이렇게 계양천을 끼고 돌아서 307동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멋지게 들어간 것 같죠? 네, 뭔가 멋있어요. 저 나름 또 소심해서 소심하게 촬영하고 있어요. 네. 여기 계양천 가는 길은 이렇게 자전거 도로도 되어 있고 또 나름 여기가 3차선이네요. 3차선으로 돼서 저쪽으로 넘어가면 저긴 이미 다 입주가 끝난 뭐 금호 푸르지오 이런 애들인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계양천입니다. 계양천 맞나? 네. 여기가 계양천이고요. 좀 당겨드릴까요? 쭉 당기면 이렇게 계양천인데 이쪽으로 좀 보면 저기가 이제 우미린이었고요. 여기가 계양천. 좀 샷을 넓게 보면 이렇게 아파트가 보이죠? 여기 길을 갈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서 내려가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잘 튼튼하게 하자 없이 지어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같은 마음이시죠? 네. 네. 저기 입구가 다 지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보여드릴까요? 입구. 뭔가 되게 멋진 것 같습니다. 네, 입구가 지어졌고요. 이렇게 이제 언덕을 내려가서 이렇게 길이, 요거는 계양천 길이고 여기는 저희 아파트 길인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이쪽을 무지해서. 여튼 이렇게 좀 멀리서 걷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계양천 쪽으로 내려왔고요. 이렇게 다 자전거로 갈 수 있도록 길이 연결이 되어 있네요. 이쪽은 애들하고 밑에 길이 또 있어요. 저기 자전거 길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는 설마 차도 아닌 것 같고 좋네요. 그리고 저기가 그 저희 커뮤니티 건물인 거죠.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4호 라인들이 해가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아까 제가 찍기 시작할 때마다 4호가 그늘이 많이 졌는데 4호 라인에 이제 이쪽 끝에 방들은 창문에 해가 들어가기 시작을 했네요. 네. 이 뒤쪽에서 보니까 또 느낌 되게 다르네요. 그리고 몇 번 사진에 보였던 저 데크. 네. 애들하고 저 데크를 건너겠죠? 네, 이렇게 일로 올라가야지 제가 집으로 갈 수 있나요? 길이 없을까봐 소심하게 또, 네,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길이 되게 많아요. 저 맨 밑에 길, 이 중간 길, 그리고 여기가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돌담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높은 담벼락은 아닌데 그래도 이런 담벼락 때문에 사람이 오고 가는 길이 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제가 찍기 시작한 지 한 10분 됐는데 아직은 비행기가 한 대도 안 날아가네요. 오늘은. 보통 제가 여기 한두 번씩 오면 비행기가 날아가 다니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직까지는 비행기가 날아가진 않았어요. 저기 내려간다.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어딨어? 저기. 저기 내려가는데 소리가 좀 들려요. 네. 들리시고요. 5mm는 아직 색칠을 다 안 했네요. 네, 5mm도 그래도 외관은 다 지은 것 같아요. 저희랑 구조도 많이 다르고 많이 다른 것 같은데, 네, 여튼 저희 쪽 찍겠습니다. 여기가 306동 입구, 그리고 여기가 307동. 네, 제가 아파트를 한 바퀴 다 돌았어요. 아, 팔이 아프네요. 제 손이 나와요. 팔이 아파서 손 바꾸려 했는데, 네, 안 되겠네요. 네, 이렇게 찍고 있고요. 아, 요렇게 해서 끝까지 오니까 여기도 다시 307동, 그러니까 307동 옆에 길로 연결이 되는 건가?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307동까지 왔습니다. 여기도 다리가 하나 있죠? 조그만 다리가. 그리고 저 밑에 보이시나요? 데크처럼 애들 공원 이제 여름에 다리 밑에 그늘에서 쉴 수 있도록 저런 것도 있네요. 아직 막아놨지만. 그리고 네, 이렇게 여기도 자전거로 내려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307동 입구를 좀 보고 싶었는데 안 보이네요. 이렇게 저희가 지금 온 데를 다 찍었고요. 이제 올라가서 307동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다리는 2차, 저기 비행기가 또 날아가요. 저기. 들리세요? 네, 지금 2분 사이에 한 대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는 그렇게 시끄러울 것 같진 않아요. 올라가는 게 더 시끄러운가? 내려오는 게 더 시끄러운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다리는 몇 차선일까요? 3차선 도로입니다. 3차선 도로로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종교부지랑 뭐 주차장이랑 그런 거라고 하고요. 여기가 307동입니다. 아, 이렇게 한 바퀴 다 돌았어요.
저기가 뱀곡산인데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요. 높진 않고 그 옆에가 무슨 폐수 처리, 무슨 환경 뭐 그런 거라는데 더러운 물이 나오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냄새가 나거나 그러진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307동 쪽에도 이렇게 신호등이 다 되어 있고요. 저기 무슨 벤치랑 의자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도 벤치랑 의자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저희 아파트 한 바퀴 다 둘러보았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지금 제 걸음으로 13분, 15분 딱 걸렸어요. 15분 동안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이렇게. 네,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A라인 1호, 2호, 3호, 4호 해 드는 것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이상 가겠습니다.